최근 주식 투자에 중독된 사람들도 크게 늘고 있는데 증상이 도박 중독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서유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십 대 박모 씨는 일 년 전부터 도박 중독 상담센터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 씨가 빠진 것은 도박이 아니었습니다.
제발 좋아요.
바로 주식 투자.
아! 에르메스 박스가 보입니다, 여러분들. 에르메스 박스가 보여요. 열아 내놔 버킨백, 버킨백 내놔 열아. 에르메스 버킨백 내놔. 미코가 조금 조금씩 올라오네요. 프로그램 돌리나? 아, 근데 미코가 막, 막 서고 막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느낌상 아무리 봐도.
용느야 미코 프로그램 팔고 있다.
그니까 프로그램은 팔고 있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 뭐예요? 그러면은 뭐 저 개미꼬시기 성공했다는 거야? 근데 프로그램 팔든 나발이든 지랄이든 이거든 지금 존나게 애들 사고 있는데 이건 뭔데 그러면 또
미코가 수소 뉴스 뜬 거 최대 수혜주야 병신아. 뉴스 떠서.
잠깐 그냥 올린 건가? 팔아먹으려고? 개미 태우려고 이러는 거 아닐까? 아, 뭐가 진짜야. 아, 이거 안 들어갔다 후회하냐 뭐하냐 이거. 이거 에라이 씨발. 아유 모르겠다 씨. 인생 한번 걸어보자 이 개새끼들아. 불까지 타버려. 야, 다른 거 가지고 있는 거 이제 그냥 다 보지도 마 그냥.
달려라 달려라 금융왕 용.
어,
병신 새끼 또 낚였네. 미코랑 관계도 없는 뉴스인데 또 낚였네.
이제 절대 안 낚여요 저런 말에. 저런 말에 절대 안 낚여. 저 그냥 호가차만 보면서 내 스타일대로 할 거야. 절대 안 낚여. 그렇지 그렇지. 미쳤다 미쳤다. 아니 근데 진짜 미코 형들아, 미코 진지하게 이거 지금 수소 수소 맞아?
용느야 대장주가 널렸는데 왜 하필 사조 대장주 같은 거만.
수소야 뭐야? 아니 이 구간 넘어가면은 어저께 물린 애들 다, 다 풀어주는 거야. 일삼삼팔공 다 왔어. 일삼사팔공까지 거진. 야, 힘 미쳤다. 이제 사 퍼센트인데 미쳤다. 그래 이거야 이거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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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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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것 같아. 아! 씨! 쌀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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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컨 틀어. 쌀 것 같아 오빠. 와 미쳤다 씨발. 아니 이제 칠 퍼센트야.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게 말이 돼? 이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도 아니고 이제 칠 퍼센트인데 어떻게 빼 이걸. 계속 쏜다. 와 shit the fuck. 천백 원 넘었어. 와 제발 브이아이 근처에서 노세요. 제발 미코의 전국에 계신 미코 주주 형님들 팔지 말고 우리 브이아이까지 일단 보고 갑시다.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제발 미코야 제발.
최근 주식 투자에 중독된 사람들도 크게 늘고 있는데 증상이 도박 중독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서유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십 대 박모 씨는 일 년 전부터 도박 중독 상담센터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 씨가 빠진 것은 도박이 아니었습니다.
제발 좋아요.
바로 주식 투자.
아! 에르메스 박스가 보입니다 여러분들. 에르메스 박스가 보여요. 열아 내놔 버킨백 버킨백 내놔 열아. 에르메스 버킨백 내놔 내놔 이 개새끼야. 내 거야 에르메스 에르메스 내 거야 에르메스 시그네 에르메스. 용느 팔았다. 아 일단 일단 저 팔았습니다. 아 힘들었네요. 와 파니까 가네. 와 와. 와 파니까 가네 씨. 와, 와, 파니까 가네. 브이아이 간다. 미쳤다. 야, 우리 인간적으로 미코 씨 같이 탄 사람들 백 원이고 천 원이고 만 원이고 모아. 오늘 우리 좀 이따 축배 들자. 이거는 그냥 진짜 소원비다 생각하고 허그된다 생각하고 부적다 생각하고 맞잖아 형들아. 나 이거 조금은 진짜 인간적으로 맞아 아니야 어? 아 진짜 여기 하이패스다. 어 그냥 지나간다 지나가.
시벌려나 천만 원 넘게 먹고 있는데 술상 필 거지?
천만 원 같은 소리 하네. 천육백 새끼야 임마. 천두가 천육백은 달라. 좀 있으면 이천이야. 아 제발. 아니 아니야 이 정도 흔들리는 거는 괜찮아. 이 정도 흔들리는 거는 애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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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야. 아빠 잠깐 담탐이야. 애 내려놓은 거야 그냥. 어 담탐 담탐. 이거 상한가 가려면 당연히 흔들어야 돼. 왜냐 한 번에 올라왔어 십삼 퍼센트까지. 아 씨 어디까지 가 이 개 같은 년아. 야 이 년아 그만 가. 어. 반만 팔게. 아 일단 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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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절. 어우 힘싸움 개오지네 씨. 일단 여기서 팔고 형들아.
그거 바이오 하는 거잖아.
여기서 팔고 어 다시 다시 재, 재진입각 잡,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병신아, 팔고 사는 바이오 매매.
인정. 일단은 천육백 먹었습니다. 천육백 형들아. 일단은 천육백 먹었다. 빨.
자 키키키키키키키키.
자, 오늘은 좀 비싼 거 한번 입을게요. 저한테 어울리는 거. 예. 베르사체 백육만 원짜리 가운.
뭐가 어려워? 뭐가? 어려울 게 뭐야?
다음 대명에너지 간다 대장 바뀌었다.
뭐가 어려워? 하면 되는데?
김인수 소대장 대명에너지.
뭐가 어려워? 이렇게 하는 건데 내가 어? 감추지 않고 다 보여주면서 실시간으로 뭐가 어려워? 이게 난데? 진짜 하락장에 김용남은 막을 수가 없다. 어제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아침에 구백십만 원 반대매매 맞고 삼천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플러스 칠십만 원으로 끝냈어요.
용남아 짱자 놀리러 가자.
어제도. 어제 수익률이 거의 삼십 퍼센트였어. 오늘 봐. 나 김용남. 어?
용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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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왕.
나 봐. 나 봐. 이게 뭐야? 내가 주식이야. 내가 남자고 내가 맹수고 내가 사나이야. 어? 나 돈 어떻게 벌어? 나 사과 주스 팔면서 돈 벌어. 내가 뭐, 뭐 다른 짓 하니? 나 이렇게 돈 벌어가지고 나야! 나라고! 잠깐만요. 미코 타점인가요? 물도 타지 말고 적당선만. 융자도 아니고 현금으로 하는 거라서 상관없어 이거. 물리면 이제 올 겨울까지 가져가는 거야 이제.